저희 남편은 충청도 사람입니다. 아침 출근길에 카톡 남긴 남편, 우리 옷장 당근이요. 건조기 옷장 따뜻하고 좋더라고. 오늘 아침에 애들도 건조기 앞에 줄 서더라. 어제 편집이 늦게 끝나 뻗고 아침 일찍 미팅 갔다 집에 왔더니 딱 이 모습이라 정리 시작합니다. 식탁 바꿨는데 더러운 건 똑같아요. 마블 무늬 덕에 얼룩은 덜 보여 수월한 면은 있습니다. 식탁 위에 너저분하게 늘어진 것들부터 치우고 식세기, 우리 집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곳입니다. 애들은 엄마 이거 써도 되는 컵이야? 남편은 자기야 이거 돌렸어? 사실 이것도 건조기처럼 그냥 찬장으로 쓸 때도 있습니다. 물 건너온 내 친구, 따뜻한 물 닿자마자 물렁물렁 성글성글한 특수한 텍스처로 극소량의 세제만으로도 거품이 풍성해요. 텀블러 설거지는 꼭 직접 하곤 하는데 제가 쓰는 키다리 건조대에 컵과 텀블러 쏙쏙 쓰러질 일 없고 물 빨리 빠져서 텀블러에서 물냄새 안 나서 좋습니다. 직구로만 볼 수 있었던 수세미 케이스 캐디도 설거지 끝난 싱크대에 착. 밀린 청소 한 번에 했더니 평소보다 더 힘들었습니다. 자기야 힘 다 빠져 옷장 당근 못 나가.